바이든 대통령이 트럼프 당선인의 멕시코와 캐나다에 대한 과세 정책을 두고 다시 생각해야 한다며 반대 입장을 표명했습니다.
And former President and Donald, congratulations.
지난 28일 바이든 대통령은 한 인터뷰에서 트럼프 당선인의 과세 정책이 두 나라와의 관계를 망칠 수 있다며 우려했는데요.
I hope he rethinks it. I think it's a counterproductive thing to do.
그러면서 미국은 멕시코와 캐나다로 둘러싸인 나라라며 미국의 동맹국인 이들과의 관계를 잘 유지해야 한다고 전했습니다.
You know, look, one of the things you've heard me say before that we have an unusual situation in America. We're surrounded by the Pacific Ocean, the Atlantic Ocean, and two allies.
한편 트럼프 당선인은 멕시코를 향해 마약과 이민자를 단속할 것을 촉구하며 완전한 단속이 이루어질 때까지 관세를 부과하겠다는 강경한 입장을 보이고 있습니다. 유럽연합 EU의 가입 후보국인 조지아 정부가 2028년까지 EU 가입을 위한 노력을 중단하겠다고 선언했습니다. 지난 26일 친러시아 성향인 여당 조지아의 꿈이 53.9%의 득표율로 총선 승리를 거둔 바 있는데요. 조지아의 꿈 대표인 이라클리 코바히제 총리는 EU 가입 중단을 선언하며 EU의 예산 보조금도 받지 않겠다고 전했습니다. 이를 두고 조지아에서는 수천 명의 친EU 시위자들이 수도의 거리를 봉쇄하고 나섰는데요.
Of course we're upset. We are so angry. It's literally beyond embarrassing. What this government is doing to us, it's literally like, <laughs> I'm furious around this.
This is really, really us Georgians who fought for years to defeat Russians, and now what is happening?
We are here today to become independent.
조지아의 친서방 야당 역시 여당인 조지아의 꿈이 발표한 EU 가입 중단 선언에 대해 말도 안 되는 일이라며 격노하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여자 테니스 세계 2위 선수 이가 시비옹테크가 도핑 문제로 인해 1개월 자격 정지 처분을 받았습니다. 지난 28일 국제테니스청렴기구 ITIA는 시비옹테크가 올해 8월 실시한 도핑 검사에서 금지 약물 중 하나인 트라이메타지닌 TPZ가 검출됐다고 밝혔습니다. TPZ는 협심증 치료제로 복용할 경우 체내 산소 공급이 원활해지는 효과가 있습니다.
Okazuje się, że w próbce zostało wykryte najmniejsze w historii stężenie trimetazydyny. Jest to substancja
시비옹테크는 해당 약물을 의도적으로 복용한 것이 아닌 시차 적응에 도움을 받기 위해 약을 처방받는 과정에서 해당 약물이 포함됐다고 전했습니다. ITIA 역시 시비옹테크의 고의성이 크지 않다는 점을 고려해 비교적 가벼운 징계를 내렸다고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월드투데이 전해드렸습니다.